오늘은 양이늘이 스키장 가는 날. 영어 학원에서 스키 캠프를 매년 준비해줘서 그나마 저렴한 가격으로 양이늘이는 스키장을 다녀온다. 둘 다 오늘을 엄청 기다렸다. 출발 전 설레임을 가득 안고 우등버스에 몸을 실었다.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려 하이원에 도착했고 점심부터 먹었다. 포항은 눈이 잘 내리지 않아 올해 처음 본 쌓인 눈에 아이들은 너무 신나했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사내 놈들은 서로 눈 던지며 놀고 있고 그러다 누구 하나 얼굴 맞으면 그때부터 싸우고 딸아이들은 눈사람 만들겠다고 눈을 성형하고 있다.
좀 아이디어 좋아.
하늘이 좋겠다. 근데 나는
고운 눈을 모아서 위로 던져서 맞아보는 건 안 하면 섭섭하지. 스키 장비 대여하고 이제 스키 강습하러 떠나는 길이다. 아찔한 경사에 곤돌라를 타도 무섭지 않단다. 그래도 처음은 아니라고 부츠를 혼자 신는 태양이. 이제 본격적으로 스키 강습 시작이다. 같은 조에 편성된 친구들과 선생님을 따라간다. 방향 전환하는 거 배우는 중인가 보다. 나는 눈에서 하는 스포츠 할 줄 모르지만 너넨 잘 배워둬라.
태양아 팔! 어깨가 같이! 그렇지. 반대! 어, up! 자, 반대! 후! 어깨가 같이 up! Up 하면서 돌리면 안 돼! 태양아, 기다려, 기다려! 자, 반대손! 반대손이 넘어가야지! 어!
저녁 시간, 양이는 야간에 한 번 더 탔고 느리는 썰매 타고 있는데 너무 즐거워 보여서 나도 함께 했다. 종이박스 깔고 탔는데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서 스릴이 있었다.
시작.
하늘이랑 같이 탔는데 너무 재밌다 를 반복하더라.
아, 너무 재밌다.
어느샌가 눈밭에 누워서 이러고 있네. 춥지도 않나 보다. 다음 날 오전에도 강습을 받았다.
그치, 그치, 잘한다.
이제 느리도 방향 전환한다.
자, 계속 앞으로 걸어서. 어, 쭉쭉쭉 와. 그치, 그치, 그치. 어, 잘했어.
그렇지, 좌우. 오른쪽, 그렇지. 어. 자, 조금 A자 잡아, 그렇지, 턴. 자, 다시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자, 왼쪽, 왼쪽, 가운데로 가지 말고. 아니.
밤에 숨이 근데 나 아예 바로 쓰면 바로
그런데 느리는 스키 타는 것보다 그냥 눈밭에 뒹구는 게 좋은가 보다. 전날 밤 잠도 적게 자더니 결국 복귀 버스에서 뻗었네.